혹시 외국 동물과 한국 동물, 이 비교 사진 보신 적 있나요? 신기하게도 한국 동물들은 하나같이 귀엽고 온순하게 생겼습니다. 같은 동물인데 생김새가 너무 달라서 그냥 웃음만 나오죠. 사실 이런 차이는 사는 환경이 만들어낸 건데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어디에 머무는지에 따라 많은 영향을 받아요. 그렇다면 예술가들은 어떨까요? 매일 새로운 영감을 떠올려야 하는 작가들에게 머무는 곳은 곧 작업의 소재가 됩니다. 하루 대부분을 보내는 공간, 그 곁에 함께 있는 사람들까지 이 모든 게 예술가들에겐 또 하나의 영감이 되죠. 그리고 예술가의 터전이자 서로에게 영감이 되어준 곳이 있어요. 다름 아닌 경기 창작 캠퍼스. 이곳에 머물렀던 작가들이 모여 홈커밍 전시가 열렸는데요. 이 전시 저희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경기 창작 캠퍼스는 원래 예술가들을 위한 창작 공간이었어요. 개관 후 무려 오백삼십이 명의 예술가들에게 소중한 보금자리가 되어주었죠. 입주하면 실제로 거주할 수도 있어 창작 활동에 몰두하기 제격이었죠. 심지어 근처 어촌 체험마을 주민들과 협업 전시를 열기도 했고요. 이곳만의 독특한 커뮤니티를 만들어갔습니다. 예술가들 사이에선 입소문이 자자했던 곳이었죠. 한국 미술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김을, 민정기, 신미경 작가도 이곳을 거쳐갔는데요. 말 그대로 예술가들의 창작 메카로 자리 잡았습니다. 경기 창작 캠퍼스가 약 삼 년의 재정비를 거쳐 다시 돌아왔어요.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모두를 위한 복합 문화공간으로 문을 활짝 열었는데요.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기 위해 이곳이 진짜 집이었던 작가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경기 창작 캠퍼스 입주 작가 이십 인과 함께하는 이번 전시 다시 집들이. 먼저 만나볼 작가는 한국 현대사의 주요한 화가로 선정된 예술가인데요. 바로 민정기 작가입니다. 그는 우리나라 시골부터 고지도 등 시간과 역사를 화폭에 담아냅니다. 현실을 담은 리얼리즘에 빛의 순간을 포착한 인상주의 감성이 만난 것 같죠. 이번 전시에선 그의 신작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정겨움이 느껴지는 한국의 농촌, 강변 앞에 있는 절의 풍경 등 그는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풍경에 집중했는데요. 한국의 시간과 감정이 녹아있는 자연을 특별하게 기록해내기 위해 작가는 칠십육 세의 나이에도 꾸준히 붓을 잡습니다. 이 작품은 어떠세요? 건축물을 그린 이 그림, 풍경 같은 주변 요소를 제거하고 오직 건축물의 형태와 구조에 집중했죠. 얼핏 보면 연필 스케치나 펜드로잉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사실 놀랍게도 모두 먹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먹은 원래 잘 번져서 정교한 표현이 어려워요. 작가는 이를 위해 천을 캔버스로 활용해요. 한지와 달리 천은 여러 번 반복해서 그어야 표현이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이여운 작가의 작품은 먹이 주는 특유의 깊이감이 더 강하게 느껴져요. 서양의 대성당들에서 볼 수 있는 로마네스크, 고딕 양식, 한국 전통 기와까지 디테일이 미쳤죠. 이 특별한 먹그림은 한국은 물론 미국, 이탈리아, 스위스까지 사로잡았는데요. 펜도 아니고 얇은 붓에 먹물을 묻히는 이 작업을 무려 이십 년 넘게 계속해왔어요. 엄청난 장인 정신이 느껴지죠? 해외 아트 러버의 마음도 사로잡은 독특한 스타일. 이번 전시에서 그 정수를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전시장 중앙에서 시선을 가장 끄는 이 작품, 바로 대형 도자들인데요. 그런데 사실 이거 비누입니다. 비누의 부드럽고 무른 물성을 활용해 작업하는 신미경 작가의 작품이죠. 그는 비누로 서양의 조각상이나 동양의 도자기를 제작합니다. 공공 화장실에 비누 조각상을 두고 누구나 만지고 사용할 수 있게 해 많은 영감을 준 화장실 프로젝트의 장본인이기도 하죠. 이번 전시에서 가지각색의 도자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 이천십칠 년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한국관 대표 작가로 선정된 작가의 작품도 있어요. 바로 이완 작가의 작품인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시리얼 박스나 유명 패스트푸드점 박스 위에 귀여운 눈알이 새겨져 있어요. 희한하게 그 눈들이 지켜보는 느낌이 들어요. 작가는 착시 효과를 더한 재미있는 조각 작품을 만듭니다. 사람의 움직임을 따라서 눈동자가 따라오는 것 같은데요. 귀엽기도 하고 아이디어가 유쾌해서 전시 감상에 재미를 더해줍니다. 이 밖에도 기억 속 환상적 이미지를 바탕으로 입체, 설치, 회화 등 다양한 작업을 하는 강상우 작가, 버려진 물건들을 붙여보고 떼어놓기를 반복하며 새로운 조각과 설치로 재탄생시키는 민성홍 작가, 다양한 예술 장르로 국내 미술관들의 러브콜을 받는 김을 작가 등 저마다의 개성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창작해내는 한국 작가 이십 인의 다채로운 작품 세계를 총 백여 점의 작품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 경기 창작 캠퍼스 재개관 첫 전시인 만큼 아주 특별한 점이 있어요. 그동안 residency, 즉 공간 제공을 중심으로 예술가들의 창작을 지원했다면 작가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 판매까지 책임지는 건데요. 국내 최초로 창작과 전시 그리고 판매가 하나로 이어지는 공공갤러리로 운영됩니다. 마음에 드는 작품이 있다면 현장에서 바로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판매된 작품의 수익금 일부는 경기 창작 캠퍼스로 기부가 된대요. 경기 창작 캠퍼스는 예술가들의 창작뿐만 아니라 모두를 위한 창작 프로그램도 많이 열려요. 봄부턴 축제를 열기도 하고요. 가을엔 누구나 바닷바람이 스며드는 잔디광장에서 캠크닉을 즐길 수도 있죠. 뿐만 아니라 예술 캠프, 목공 수업 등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재밌는 프로그램을 매번 선보입니다. 작가들에겐 예술을 맘껏 창작할 수 있는 지원을, 일반인에겐 예술과 문화를 맘껏 누릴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경기 창작 캠퍼스. 그 새 출발을 기념한 다시 집들이 전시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진행됩니다. 미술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작가 이십 인을 한데 만날 수 있는 이번 전시, 경기도민이라면 혹은 서해 바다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경기 창작 캠퍼스 꼭 방문해보세요.